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은 삼성 갤럭시 노트 텐의 사전 예약 일정과 혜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입니다. 우선 사전 예약 프로모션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전 예약 기간은 팔월 구일부터 팔월 십구일까지 총 열흘간 진행이 됩니다. 사전 개통 기간은 그 다음 날인 팔월 이십일부터 팔월 이십육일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사은품 신청 기간은 팔월 구일부터 팔월 이십육일까지고 사은품이 아주 쟁쟁하다고 하니까 꼭 기간 안에 신청하셔서 아주 뽕 빠지게 뽕 빠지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사은품을 실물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구성품은 갤럭시 핏이라는 피트니스 밴드입니다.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와우! 아무래도 이게 피트니스 밴드로 나오다 보니까 이제 무게 자체도 굉장히 가볍게 나온 것 같고 차고 있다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답답한 감도 전혀 없고 굉장히 편합니다. 진짜 이렇게 흔들어 제껴도 느낌이 안 납니다. 그리고 또 이게 피트니스 밴드답게 오 에이티엠 방수 등급으로 수영장에서 어, 수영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가 막히죠? 그리고 이게 심박수는 물론 스트레스까지도 측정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스트레스 지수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오십오 퍼센트, 육십, 육십오. 어! 여러분, 지금 저의 스트레스 지수입니다. 아주 어마어마어마어마하죠? 아주 정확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두 번째 구성품인 무선 충전 패드 듀오와 클리어뷰 커버입니다. 먼저 이제 무선 충전 패드 듀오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충전할 수 있는 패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마트폰, 스마트워치, 스마트폰, 갤럭시 버즈 이런 식으로 두 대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쨌든 이 무선 충전 패드는 어지들끼리 얽히고 설켜서 지저분해진 책상을 깔끔 쌈박하게 정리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무선 충전 듀오랑 같이 주는 클리어뷰 커버입니다. 와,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 디자인이 그냥 아주 쌈박 그 자체입니다. 아주 가볍고 얇고 일단 그립감이 너무 좋네요. 기존의 클리어뷰 커버랑 달라진 점은 엣지 스크린으로 알림이라든지 시계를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클리어뷰 커버는 무선 충전 패드 듀오랑 원안과도 같은 한 쌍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구성품은 글랩 게임패드랑 엘이디 케이스입니다. 아, 짜란! 요렇게 케이스가 따로 있고요. 이렇게 게임패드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핸드폰을 장착을 해봤는데요. 와, 이거 그립감이 아주 이 핸드폰을 살려줘요. 그래서 이 그립감을 제가 아주 지대로 느껴보기 위해서 직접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자 얘들아. 오늘의 결론, 역시 게임은 장비빨이다. 아 맞다, 여러분 대박 사건, 대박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삼성에서 이번에 이제 플레이 갤럭시 링크라고 피씨 게임을 스마트폰에서 스트리밍 할 수 있는 어, 그런 서비스를 출시했는데요. 와, 이 패드로 피씨 게임까지 할 수 있는 거 레알 실화냐? 삼성 진짜 짜릿한 거 인정? 어, 인정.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게임패드랑 같이 주는 엘이디 커버인데요. 이 무드 있는 무드등뿐만 아니라 다양한 엘이디 아이콘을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해서 요 케이스 뒷면에, 요 뒷면에다가 요렇게 띄워놓을 수 있는 커버입니다. 아주 귀엽기 짝이었구나. 네, 지금까지 사전 예약 사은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요번에는 요 사은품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신청을 해야 되는지 그 신청 방법을 화면으로 직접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스마트폰에서 삼성 멤버스라는 어플을 검색을 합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요 삼성 멤버스라고 써져 있는 이렇게 생긴 어플이 나옵니다. 요 어플을 클릭합니다. 삼성 멤버스 앱에 접속을 하시면은 맨 위에 갤럭시 노트 텐 사전 예약 사은품 신청하러 가기 라는 이렇게 배너가 뜹니다. 거기서 이제 신청하러 가기 요거를 누르시면은 요 화면이 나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통사 사은품 신청 바로 가기라는 게 보이시죠? 요거를 이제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예약 정보를 입력하는 그런 화면이 뜹니다. 여기에 이제 각각 맞는 정보들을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이 예약 번호는 꼭 핸드폰을 개통할 대리점에서 발급받은 예약 번호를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타는 절대 넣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예약자 성명을 적어주시고 여기 예약 전화번호에다가는 꼭 여러분들이 개통할 핸드폰 번호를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요것도 절대 오타가 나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오타가 나거나 잘못된 정보를 입력할 시에는 사은품 지급이 안 된다고 하니까 명심, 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입력을 다 하셨으면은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팝업이 뜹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내가 정보를 정확히 잘 입력을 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 맞으면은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확인을 누르면은 이제 동의를 누르는 화면이 뜹니다. 잘 읽어보시고 이렇게 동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네, 이 동의가 나오면은 확인을 누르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본인 인증을 하는 그런 화면이 뜹니다. 여기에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을 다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은 내가 아까 입력했던 그 정보들이 쭉쭉 나옵니다. 그리고 밑으로 쭉쭉 내리시면은 이제 드디어 사은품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화면이 나옵니다. 사은품은 총 삼 종 중에 한 가지만 택할 수 있으니까 아주 신중하게 선택해 주세요. 여기 선택하는 목록에서 이 케이스가 포함된 구성 같은 경우에는 개통 검증된 단말기 사이즈로 발송이 될 거라서 따로 기종을 선택하는 부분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받을 거를 선택을 하고 칠 번에 보시면은 팔, 구월 구매 고객 공통 혜택이라고 나옵니다. 혜택 일 번이 뭐냐면 갤럭시 버즈 구만 구천 원 구매 쿠폰입니다. 네, 그리고 혜택 이 번 뭐 유튜브 프리미엄 사 개월 무료 이용권, 그 다음에 밀리의 서재 삼 개월 무료 구독권도 있고, 네 번째는 낚시의 신 아이템 패키지 뭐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사은품을 받아볼 수 있는 주소랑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시고 동의 체크박스에 다 체크를 한 다음에 신청하기를 누르고 입력한 정보를 확인한 후에 확인을 누르시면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창이 뜹니다. 그러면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룰렛이 돌아갑니다. 돌려 돌려 돌림판, 어, 프리츠 홈커피 세트. 지금처럼 이렇게 알아서 당첨이 되는데 만약에 이 당첨 결과가 마음에 안 들어서 뒤로 가기를 누른다 하더라도 다시 번복은 안 됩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귀를 쫑긋 눈을 반짝 뜨고 집중해주세요. 네, 사전 예약 기간은 팔월 구일부터 팔월 십구일, 그리고 사전 개통 기간은 팔월 이십일부터 팔월 이십육일, 사은품 신청 기간은 팔월 구일부터 팔월 이십육일까지니까 날짜 꼭 확인하셔서 놓치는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제발 도둑이 제발 저려.